2월 11일 야곱에게서 나올 한별 메시아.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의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민수기 24장 17절. 민수기 22장에서 24장은 모압의 왕 발락이 유브라데강 부돌 지역의 발람을 초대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려고 했다가 하나님의 강력한 간섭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한 사건을 다룬다. 22장은 모압 왕이 모압 평지에 진을 친 이스라엘 백성 때문에 큰 위협을 느낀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려고 브올의 아들 발락을 초대한 것과 하나님께서 이를 막고자 나귀를 통해 간섭하심을 보여준다. 23장에서 24장은 발락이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는 대신에 그들을 4번이나 축복한 것을 기록한다. 발람의 첫 번째 축복 예언은 23장 5절에서 10절, 두 번째 축복 예언은 23장 18절에서 24절, 세 번째 축복 예언은 24장 3절에서 9절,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예언적인 축복은 24장 15절에서 24절에 각각 상세하게 나온다. 24장 17절은 발람의 마지막 예언적인 축복에 속한다. 발람의 마지막 예언은 그의 막연한 희망이나 소망을 노래한 것이 아니다. 그는 하나님의 성령의 강력한 간섭으로 이 예언적인 축복 기도를 했다. 그는 이 예언을 하는 자기 자신을 가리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곧 지극히 높으신 자의 지식을 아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라고 말했다. 세 번째 예언적인 축복에서는 이와 비슷하게 자기 자신을 눈을 감았던 자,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라고 말했다. 이것은 그의 예언적인 축복의 출처가 자기 자신이 아니라 그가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는 말만 하도록 강하게 간섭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심을 보여준다. 이 축복의 예언은 야곱에게서 왕이 나와서 에돔과 아말렉 등이 멸망하게 될 것을 말한다. 먼저 야곱에게서 한 별이 나오는 것과 이스라엘에게서 한 규가 일어나는 것은 같은 뜻이다. 이 표현은 야곱에게서 나올 주권자를 가리킨다. 이것은 결국 앞에서 언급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일어날 왕을 다르게 표현한 것이다. 9절에 꿇어앉고 누움이 수사자와 암사자와도 같은 이스라엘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은 유다지파를 상기시킨다. 더욱이 유다지파와 관련해서 사용된 동일한 단어 규가 나온다. 하나님께서는 족장들에게 이미 그들의 후손 가운데서 왕들이 나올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하나님께서 이미 족장들과 유다지파에게 약속하신 왕이 마침내 올 것을 400여 년 후에 이방 사람 발람을 통하여 다시 말씀하신 것이다. 이방인 발람이 이 놀라운 예언을 마음에 두고 기억했다면 모압 왕 발락의 유혹에 굴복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큰 죄에 빠지게 하는 계책을 베풀지 아니했을 것이다.
약속된 왕은 가까운 시일에 오지 않을 것이다. 발람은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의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라고 말했다. 이 예언의 1차적인 실현은 유다지파에서 다윗 왕이 나올 때 있었다. 발람의 예언과 같이 다윗 왕은 모압을 정복하였고 아말렉 족속을 멸망시켰다. 그러나 그 최종적인 성취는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들레헴에서 탄생할 때 있었다. 17절에 언급된 별이 실제로 나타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실 때였다. 동방의 박사들은 메시아의 탄생을 알리는 별을 보고 그를 경배하러 예루살렘으로 왔다. 한마디 기도. 하나님께서 심지어 믿지 않은 사람들을 통해서도 말씀하시는 것을 알게 하소서.